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 You to let you go.
숙취가 걱정될 때 눌러 딱 바로 마시죠. 모닝케어 프레스원.
코감기도 왔는데 너 뭐냐? 아직도 안 갔니? 목감기랑 같이 왔네. 선 넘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일단 <laughs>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네, 뭐 한 11시쯤 방송하려고 했는데, 네, 제가 타이밍을 못 잡았어요. 어쨌든 지금이라서라도 켰고, 지금 보시면 알트코인이 다 지금 보면은 이 자리에서 이오스도 그렇고 뭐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지금 이 자리에서 뚫렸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리의 상징성은 뭐냐? 이 지지가 깨지면서 무너진 거잖아요. 그럼 불안한 거예요. 그죠? 에이다도 똑같은 것 같아. 근데 에이다가 지금 여기를 뚫었잖아요. 대부분이 다 유사할 겁니다. 다 이런 형태예요. 지금 토털 3도 그렇고 아더스 도미넌스도 그래요. 알트코인을 상징하는 대다수의 차트들이 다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를 뚫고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보고 있는 인디케이터들은 이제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되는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알트코인 차트를 보면 그게 아닌 거야. 이제 시작인가 싶은 거죠. 도지도 그래요. 도지도. 그죠?
이 지지가 깨져서 확 무너진 거잖아. 근데 지금 이 지지를 뚫고 있단 말이죠. 네, 이거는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이 이래. 알트코인 반등 시작이냐고. 네, 시작인 것 같아서요. 2차 상승인가 그럼? 그럴 수 있는 거죠. 레이븐 같은 경우도 지금 다른 애들이 출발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오면 시작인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0.02572. 예. 원화로 보면은 그쵸. 여기가 조금 더 명확하네. 원화 기준이. 예, 35원 뚫리면 가는 거지 다시. 예, 이렇게 좀 해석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물론 좀 더 봐야 돼요. 물론 좀 더 봐야 해. 예, 물론 좀 더 봐야 합니다. 리플은 무너지지 않는다. 예, 그쵸. 지금 무너질 리가 없지. 무너질 리가 없죠. 지금 단계에서는. 아이고, 왜 자꾸 레이븐을 키려. 예. 이거 뚫리면 또 날아가는 거지, 리플은. 비트코인도 여기 뚫으면 가는 거죠. 여기가 뚫리면 이제 지옥 시작이고, 뭐 지옥이라고 해봤자 뭐 여기서 뭐 조정받고 이렇게 반등할 수 있겠지만, 네. 그래서 alt들이 전반적으로 반등하는 느낌입니다, 오늘은. 솔라나도 그래요, 지금. 그죠? 솔라나도 이거 돌파했잖아요. 이게 하락이라고 보기 매우 어려운 거죠. 이건 하락이 아니에요. 예, 지금 21년 고점 돌파했잖아요, 다시. 하락이라 보기 힘들다. 이더리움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더리움 역시거든요. 이런 3,500 몇십 달러 돌파 시 올라가는 거죠. 네, 지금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토탈 2를 봐도 그럴 것이고 토탈 3를 봐도 그럴 것이고, 예, 역시 토탈 2도 그렇죠. 토탈 3를, 예, 역시 그렇고. 지금 그렇잖아요. 지금 여기가 뚫렸잖아요. 지금 IBIT 어떻습니까?
RSI가 네, 여기를 뚫기는 좀 걸릴 거고 어쨌든 50%는 넘어줬어요. 4시간 봉으로. 그렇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좀 그런 느낌이에요. 얘가 요즘 되게 잘 가더라고. 이 어드벤처 골드. 얘를 보자면, 네, 저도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얘는 어드벤처 골드는 지금 여기 뚫리면 여기 열려요. 그러면 전고 돌파가 된다는 거야. 이 어드벤처 골드 같은 경우. 계속 뚫으려고 지금 높이고 있는 것 같아. 또 보고 있는 게 스팀인데, 네, 스팀도 이게 매집을 되게 오래 한 차트라 얘도 뚫릴 것 같아요. 곧 일단 이 300 얼마인데 뚫리기 시작하면 여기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 들고, 뭐 일단 불장이잖아요. 그건 명백하죠. 네, 암호화폐 시장 지금 불장이거든요. 그러니까 큰 규모에 봐서 2025년이고 당연히 네, 불장이죠. 네, 개인적으로는 또 모카버스 걔도 지금 계속 한국 시장에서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보니까 아발란체에서 되게 오랫동안 일했던 여자분을 영입을 했더라고요. 야시우가 한국인에서. 네, 그분이 아발란체를 많이 키운 것도 사실이죠. 네, 그래서 모카버스로 간 것 같은데, 모카버스는 500원 뚫리면 네, 이것도 날아갈 것 같고, 이런 것들을 봐두세요. 지금 이런 게 다 돈 벌 것들이에요.
가던 애들이 다시 가려고들 하네. 코스모스가 좀 상승세가 약했는데 코스모스. 샌박은? 아, 샌박도 다시 움직이려나? <laughs> 전반적인 반등이죠, 이건. 전반적인 반등. 이더 상황 좋냐고요? 이더 막 15,000달러 기대하고 하는 사람들은 이거 돌파가 완전히 클리어하게 되어야 그건 나올 수 있는 얘기고, 일단 이더는 아까도 잠깐 봤지만 우리가 예, 일단 4,000달러 넘어야죠. 여기를 넘어야 여기를 갈 수가 있는 거고, 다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타이밍들이 조금씩 달라서 그렇지. 더 모카골드님 안녕하세요. 오, 또 티드랍이 다시 움직이려고 하는군요. 티드랍 빨리 원이 뚫려야 할 텐데. 좀 달렸으면 좋겠어. 왜 이렇게 안 달리는지 모르겠어. 답답합니다. 예, 요런 모습이 좀 나와줘야 이게 아우 대단하네 딱 그 소리가 나오지. 안 그래요? 근데 어쨌든 이 추세 저항은 이제 곧 끝나요. 뚫리면 한번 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뭐 결국에 15원도 치고 그 다음엔 이제 날아가는 거지. 헤븐이죠. 언제 그럴라나. 아무튼 alt 장세입니다. 예. 누군가는 치고 올라갈 거고, 예, 그때까지 잘 참아야죠. 알트레이어는 지금 여기를 계속 못 뚫고 있어요. 여기 뚫어야 되는데 좀 많이 답답하시겠네 이거는. 그쵸? 빅타임. 요거 뚫어야 돼.
어떤 건 alt 5파인 것 같고 어떤 건 3파인 것 같고, 근데 대략 뭐 파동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네, 3파동 phase에 포함된 걸 들어가는 게 많이 먹겠죠. 아니 지금 반등들이 시작되는 것으로 보이고 이제 좀 힘센 애들 위주로 가고 있는 것도 맞잖아요. 샌박, 에이다, 도지, 헤데라. 헤데라는 뭐 워낙 강렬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것도 뭐 거의 리플처럼 지금 이거 뚫으면 또 날아가겠다는 그거잖아요. 아예 2021년 기록을 깨버리려고 지금 단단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700원이 역대 기록이었어요. 이 700원 깨고 이건 뭐 1000원 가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의지가 보이는데 갈 거란 얘기 안 했어. <laughs> 의지! 의지! 온도도 의지. 지백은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이건가? 제피시엔? 네, 제피시엔도 지금 여기 계속 못 뚫고 있어요. 못 뚫어. 그러니까 조금 아이디어를 바꿔야 돼요. 여지껏은 대규모 코인, 큰 코인들이, 힘센 코인들이 갔단 말이에요. 근데 뭐 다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이 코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리플, 도지, 에이다, 뭐 거기에 뭐 지금 헤데라 같은 애들이 꼽사리를 끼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middle cap, small cap, 그 다음에 small cap인 거죠. 아직 2단계까지 안 온 거야. 샌박이 세력들 움직임이 없어 보인다고요? 뭐 나는 있어 보이는데. 이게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아니 세력이 없다라는 걸 근거가 없잖아. 차트적인 근거가 뭔데? 이게 근거인데요? 이게 세력이 지금 여기에 매수세보다 이게 더 센데 이게 무슨 근거가 없어. 이거 매집이에요. 내가 보기엔 이거 매집봉인데? 내가 이거 분석 좀 해줄게. 내가 알고 있는 기준에서. 이게 매집이지 어떻게 매집이 아닌가. OBB 봐도 남다를 것 같은데? 봐봐, 남다르잖아. OBB가 이렇게 벌써 남다. 이거는 세력 들어온 거야. 해석 달리 해야 돼요. 시몽마리님. OBB가 여지껏 거래량을 뚫어버렸잖아. 다시 공부하셔야겠네. 레이븐을 예를 들어볼게.
레이븐이 안 가고 있는 이유는 이거예요. 거래량적으로 OBV 수급이 여길 지금 못 뚫고 있잖아. 여지껏 역대적으로 23년, 24년 3월을 못 뚫고 있잖아. 3월 말을. 아직도 이 수준이란 말이야. 레이븐이 확 가려면 여기까지 가야 돼. OBV가. 아, 그게 안 나오고 있다는 얘기지. XRP 보여드릴까? 안 봐도 비디오예요. 왜냐면 내가 얘기가 맞거든. 그잖아. 안 봐도 비디오예요. 뭔가 지금 엄청난 거래량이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OBV가 다 이런 전조들이 보여요. 도지 마찬가지예요. 원화, 업비트. 난 이걸 본 적이 없어. 근데 이거는 그냥 나오는 거야. 이런 코인을 타셔야 돼요, 지금. 이게 이미 나온 애들을 타야 돼요. 티드랍도 지금 이제 의미가 있는 게 지금 하나 보여. 내가 지금 좋은 거 보여드리네. 의미가 있잖아. 지금 오늘자로 이게 나왔잖아. 의미가 있는 거라고. 이렇게 신기록을 깨야 한다니까. 그래야 이게 차트상에서 얘가 더 많이 갈 거라는 걸 의미해요. 이오스도 그렇지. 내가 OBV를 괜히 보는 게 아니야. OBV는 애초에 그렇게 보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 걸 보라고. 여기서 이오스가 이걸 뚫는다. 그러면은 확신을 가져도 되지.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는 뜻이니까. 이 두 번째 무빙이. 솔라나 봐봐. 솔라나도 안 봐도 비디오야. 지금 솔라나가 약하잖아. 그러니까 솔라나가 더 큰 무빙을 기대할 때는 이걸 뚫었을 때야. 이게 뭘 상징하는지 모르겠거든? 이게 뭘 상징하는지 몰라요. 이 밀리언이. 뭐 밀리언 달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떤 건 billion이라고 나오기도 하고. 근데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이 전 기록을 깨는 그 액션이 나오는 게 중요하다. 예. 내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 자, 첫 번째로 볼륨을 보라. 두 번째로 OBV 같은 그런 수급 진행을 보라고. 모카버스가 최근에 안 좋았잖아. 그럼 모카버스의 OBV도 볼 필요가 있다. 쭉 올라갔다 빠졌잖아. 4시간봉 같은 걸 보라고. 계속 빠지고 있었거든. OBV는 꽤 중요해요. 오늘 좋은 거 알려준다. 아주 좋은 거 알려줬다. 네, 차트 보는 걸 다시, 다시, 다시 점검하셔야겠습니다.
지금 빅타임도 테더인데 얘가 이렇게 뚫리는 게 나오면 이제 기대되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뚫어서 이때 한 24년 12월 1일을 보세요. 차트 올라와 있지? OBV가 먼저 보여주는 경우가 있어. 지금 뭐 다른 어떤 코인들을 존버를 하셔도 되는데 이 도지가 주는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돈 벌라고 지금 대놓고 얘가 신호를 주고 있잖아. 이거 놓치면 수익률 안 늘어요. 둘 다 놓치지 않는 방법을 연구를 해야 돼. 혹은 셋 다 놓치지 않는 방법을. 비트코인 잘 살아나네. 에이스는 매집 중이겠죠? 네, 여전히 매집 중인 거고. 어디까지 매집할지 모르겠어. 어쨌든 그 출발의 시작은 여기, 이거 돌파예요. 이거 돌파. 됐다. 에이스가 국내 이슈가 하나 생겼어요. 그게 뭐예요? 상장? 셀로 보여달라고?
에이 몰라, 안 도와줘. 이런 놈들 왜 도와줘 내가. 페페는 또 넘기겠네요. 너무 너무 뭐 당연한 수순이긴 하지만. 아, ENA 역시 역시 이번 판 최강자.
Staying up when I go out, you gotta know I'm all yours. But when I say what's that about, you start slurring your words. Tell me why you have to seem so.
근데 이거는 확실하잖아. 이거는 우리가 모두가 동의하는 거잖아. 이번 시즌 각 카테고리별 최강자.
Do I, baby, why do I love the way you
이거 하나는 너무 명백하잖아요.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저 네이버 카페에서 한번 찾아서 들어오세요. 근데 다시 장세 좋아지면 좀 활발하게 할게요. 지금은 애매해서. 예, 일단 요거는 명명백백하잖아. 다시 장세 좋아질 때. 그리고 밈은 도지고. 예, 거기에 이제 payment는 XRP. XRP가 이제 지금 그 자기 stable coin 나온다라는 얘기 때문에 지금 기대감이 있는 거잖아요. Payment 계열에서. XRP는 뭐 잘 될 거고. 예. 얘네들은 단타치기도 좋고 먹기도 좋고 참 좋죠. 아, 이 new meme이구나. New meme. 예, 안 알려줘. <laughs> 오늘도 많이 알려줬다.
도지가 무슨 543원을 못 뚫어내요. 500원이 기준이었는데 500원이 기준인데 500원을 뚫어버리니까 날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는 사실상 거의 뚫어낸 거라고 봐야 돼요. 이제 600원대 곧 진입할 수도 있을 거야. 예. 지금 자 봐요. 1시간봉 과매수 위치 왔지. 4시간봉 과매수 위치 왔지. 이제 8시간봉 간다. 8시간 뚫었지. 그럼 뭐 나왔어? 12시간. 1일 남은 거야. 예. 그렇게 해석하는 거지. 아, 내가 너무 많이 알려주고 있어 오늘. 에이 몰라. 아, 많이들 들어오십시오. 아무튼 이렇게 방송할 때 아무튼 뭐 상승장 때 강력한 거 다 아시면서 굳이 뭐 설명할 필요 있나? 네, 좋은 밤 되시고 월요일에 또 다음 주부터 방송 재밌어지지 않을까? 장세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좀 재밌는 장세가 나와주길 진짜 희망합니다. 근데 그러려면 비트가 받쳐줘야겠죠? 온도는 지금 명명백백한, 네. 이거 반등이지. 내가 아까도 여기 적어놨잖아. RWA 최강이 누구다? 온도다. 이번 시즌. 네, 얘는 20위권 안에 들어올 것 같아요. 유니스왑의 자리를 노릴 거라는 생각이 들어. 온도는. 뭐 온도가 shitcoin이다 뭐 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지가 그렇게 shitcoin 얘기하는 애들은 대부분 지가 저점에서 못 산 애들 아니면은 <laughs> 지가 벤처 캐피털로서 내 생각에는 <laughs> 초장에 못 들어가서 배 아픈 애들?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블랙락이 이걸 인정하는데 자기가 인정을 못한다 그래. 되게 덜 떨어진 소리죠. 지금 보니까 대규모 lockup이 1월 18일에 있네요. 조심해야겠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나는 얘가 4,000원도 가고 8,000원도 가고 그럴 것 같아요. 대규모 lockup 있긴 하네. 여기 보니까 1월 18일에 있네요. 조심하셔야겠어요. 저는 온도에는 관심이 없어서. 그리고 이런 유통량이 쭉 이어지나 봐요. 12월 18일 전까지.
그렇다는 거. 네, 좋은 밤 되시고 저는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